안녕하십니까. 오늘 동아 마라톤입니다. 아, 저는 십 킬로미터라서 광화문이 아니라 그 잠실 종합운동장에서 출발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포천에서 네 시 사십 분에 일어나서 다섯 시 이십 분쯤에 출발해서 지금 여섯 시 이십 분인데 왔습니다. 잠실에 왔습니다. 너무 피곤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비까지 와서 아, 오는 내내 집에 갈까 집에 갈까 하다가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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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운전하고 왔더니 잠실이네요. 주차할 데 있겠죠? 비가 오는 일요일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기상하여 샤워하고 옷을 입고 신발 신고 차에 타고 출발했지만 우중러닝은 처음이기 때문에 차 타고 가는 한 시간 내내 아 그냥 가지 말까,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비까지 맞아가며 달려야 할까, 아니야 참가비만 칠만 원이고 혼자 나간 동생한테 쪽팔리고 마라톤 끝나고 올라올 동생의 메달 인증샷 보면 아 그냥 갈걸 분명 후회할 테니 참가하자, 아니야 비 맞기 싫어, 아니야 나가자, 내적 갈등하다 보니 여섯 시 삼십 분 잠실 도착. 비가 점점 많이 와서 우비를 사러 편의점을 들어갔더니 방금 막 나갔다는 말에 두 번째 편의점으로 급하게 달려갔지만 거기도 우비는 매진. 사람 다 똑같구나. 역시 미리 준비 안 해오고 우리처럼 근처 편의점에서 우비 사는 사람들이 많구나. 인간이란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비슷비슷하다는 진리를 깨달으며 세 번째 편의점까지 우비가 없으면 그냥 우비 없이 달리자 하고 들어간 편의점엔 기적같이 우비가 있어 거금 육천 원에 우비를 사서 입고 배고프니 아무 생각 없이 컵라면 하나 사서 먹는데 주인 아저씨가 마라톤 직전에 그런 거 먹어도 되냐는 의아한 질문에 우린 그런 거 신경 안 쓴다고 쿨레 진동 한번 날려주고 후루룩 마시고 부랴부랴 대회장 도착. 이만 명의 참가자들이 가득 차고 부랴부랴 어느 그룹인지도 모르고 서서 대기하는데 장내 아나운서가 비가 오지만 우비를 입고 뛰면 앞사람 뒷사람 우비 밟고 넘어져 인명사고가 날 수도 있고 중간에 우비를 벗어 도로에 버리는 사람들이 많아 우비가 바람에 날려 차에 끼면 차량 사고가 날 수 있으니 우비를 벗고 뛰어달라는 말에 방금 구매하여 입은 우비를 조용히 벗어 쓰레기통에 버렸더니 앞불싸 아무도 안 벗고 우리만 또 말 잘 듣고 벗고 뛰었고 인생을 성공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살면서 꼭 지켜야 하는 법과 도덕 중에 도덕을 안 지키는 사람이 성공한다는데 인명사고 차량사고 난다는 말에 방금 산 우비도 벗어버린 나를 보며 이래서 내 인생이 이 모양 이 꼴이구나 자괴감에 현타가 왔지만 어쨌든 출발. 달릴수록 비가 점점 거세져 촬영이고 나발이고 달리기에 급급했고 오늘 신고 온 신발은 삼십삼만 원 러닝화인데 다 젖고 양말도 젖고 옷도 젖고 우비 입고 뛰던 사람들도 우비가 불편했는지 더웠는지 벗어서 바닥에 버리기 시작. 다 똑같이 비맞은 생쥐꼴로 같은 모습으로 달리게 되고 서울 한복판을 도로 통제하고 달리니 그래도 뭔가 기분이 좋고 코스도 거의 백 퍼센트 평지라 달리다 보니 또 비오니까 시원하고 뭔가 모를 해방감에 아, 오늘 마라톤 나오길 잘했다 생각하며 스스로를 칭찬하고 완주. 다 끝나고 받은 메달이 너무너무 이쁘고 가운데 이순신 장군님 역시 간지나고 사진 한 장 박아주고 날씨만 화창했으면 더 좋았겠다. 아쉬움 한 스푼 남기고 오늘의 마라톤 일기 끝.